자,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세요?
아니, 이번에 작년 11월 5일날 김장을 했잖아요.
예. 예.
문득 항아리에 묻어놓은, 땅속에 묻어놓은 김장김치 맛이 어떨까?
예. 그게 궁금했어요?
응.
자.
한번 꺼내서 우리 저녁에 먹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맛있으면 먹고 맛없으면 먹지 말고.
그러게 참 올해 저희 힘으로 담은 김장김치 맛이 어떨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어머니 없이 우리끼리만 담은 김장김치.
예, 우리끼리만 담은 김장김치 참으로 궁금해요.
그것도 땅속에 묻은 건 처음이죠.
그죠, 그죠. 예.
항아리에 숙성시키기는 했었는데 작년, 재작년에도.
응, 아, 처음이죠. 아, 궁금합니다.
갑시다.
근데 짜잔, 어디인가요? 이게 안 보이는데? <laughs> 지금 다 눈 받쳐가지고 찾을 수가 없는데.
몰라요. 네, 눈 받쳐서 몰라요. <laughs> 여기 어디쯤이에요?
어디쯤인가요?
여기 어디쯤?
어디쯤인가요?
여기 어디쯤이에요?
여기 어디쯤이에요?
예.
잠깐만,
거기는 아니고, 예, 거기 아니고, 예.
여기 아니에요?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볼록 올라온대.
어디, 어디? 어디? 여기요?
거기, 예, 볼록 올라온대.
여기?
예, 예, 예.
여기?
거기 아니에요?
어?
거기 아닌가?
여기 아니구만.
아, 거기 아니네. <laughs> 거기 아니고.
뭐야? 어디야? <laughs> 응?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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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볼록 올라온대. <laughs> 예, 거기, 거기, 거기.
여기요? 여기? 여기 맞아요?
예, 예, 거기 확실해요.
어?
항아리 뚜껑 보이죠?
항아리 뚜껑 보여.
예. 눈을 좀 치우고. 이게 뭐 보물단지, 보물섬의 보물단지예요?
그러네. 응.
보물단지가 여기 있네. 예.
아우, 손 시려. 참, 열어볼까요? 와, 김치가 모습을.
자, 보물찾기를 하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꿀단지를 지금 김치를 꺼내러 왔습니다.
<laughs> 보물단지.
어머.
때깔 좋아, 때깔 좋아.
아.
땅속에 있어서 만져봐야 안 얼었죠?
잠깐만, 얼었을 것 같은데?
아, 땅속이라서 안 얼었어요.
아니에요? 안 얼었어요.
안 얼었죠?
아, 냄새가 헉, 왜 이렇게 맛있게 나죠?
아, 김장김치의 숙성은 이렇게 항아리를 땅속에 묻어서 식혀야지.
와, 잠깐만.
최고의 맛입니다.
오, 맛있는 냄새 나요.
오, 최고, 최고.
와, 때깔 좀 보십시오. 와, 아주 맛있겠어요.
이야. 예.
자, 오늘 저녁은 이 김치로 먹겠습니다.
정수가 버무린 건가 보다.
그런가? 아, 맛있겠다. 와.
최고입니다. 다시 닫아놔요.
네, 잘 따독따독 하고.
예. 예.
이 보물단지가 땅속에 묻혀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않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발설하겠습니다.
아차.
덮어놓고 장갑 낌질에 눈으로 또 덮어요.
응. 덮어요?
소문날라.
아무도 모르게?
예, 아무도 모르게. 소문나면은 큰일 나.
이거 소문나면 큰일 나겠는데?
예, 너무 맛있어가지고 소문나면 큰일 나. 예.
어떡해.
아, 거기 보인다, 거기 보인다. 밑에. 됐어, 됐어. 예. 자, 오늘 저녁 준비 이거 하나로 끝입니다.
응. 이거 하나로 끝.
예.
뭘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예. 안녕.
자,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고구마가 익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지금 화덕에다 불을 지폈어요. 자, 짜잔, 이글이글합니다. 지금 그리고 오븐에 저희가 교수씨가 만든 수제 오븐에 수육을 넣었어요. 앞다리살, 돼지고기.
아빠가 해줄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슬로우푸드로 수육이 되고 있습니다.
진정아, 이거 좀 까줘.
자, 지금 우리 수제 화덕의 오븐이 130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 아주 잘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았어, 해줄게.
그리고 자, 지금 고구마를 다 구웠어요.
아,
어떻게 맛있게 됐나요?
예, 맛있게 됐습니다.
아니요.
아, 이거 끊어졌다.
맛있게 될 것 같아.
오,
나 끊어진 거
자, 먹어.
아, 맛있겠다. 아, 그거 현이 주면 되겠어요.
싫어.
자, 이거 네가 먹어.
아, 맛있겠다.
엄마, 이거 껍질 바닥에다 버려?
네, 아무데나 버리세요.
맛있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가기가? 여름에 하면은
오, 지금 막 아주 <laughs> 재밌게 지금 눈썰매를 타고 막 아주 뜨끈뜨끈뜨끈한 고구마를 먹고 있어요.
춥게 탔다고요? 재밌게 탔지.
간식으로.
맛있다.
진아야, 어때 맛이?
맛있어.
맛있어요? 와, 아빠가 아궁이에 구워준 고구마 현이도 주세요.
여기 김 나는 거 봐요. 김 나는 거.
현이 이거
이거 김 나는 거 봐요.
현아.
보여주자.
네, 제가 치울게요, 형. 그냥 딴 거 먹는 거 찍어.
예, 김 나는 거 봐요. 아, 뜨끈뜨끈한.
와, 맛있겠다.
현아, 고구마 먹자.
현아 고구마 먹자.
형아랑 놀고 있어.
아, 형아라 지금 눈밭에서 굴르고 있어. 지금 저희 여기 연못인데 연못이 꽝꽝 얼어가지고 지금 진서랑 고구마 먹자. 현아, 고구마 먹어요.
완전 맛있지? 어.
여기 굴뚝에서도 지금
여기서 이글이글해.
여기다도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핸드폰 탈 뻔했어.
이거 여기다가 이게 걸어서 여기 고구마.
아, 맛있어. 아주 잘 익었다. 자기 타지도 않고.
잘 익었는데.
우리 아가 현이 고구마 먹자.
지금 입김 부는 놀이하느라고 지금 정신없어.
지금 현이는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입김이 나오잖아요. 그거 신기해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형 잠깐 뒤로.
아직도 여기는 눈이 온 지 며칠이 지났는데도 겨울왕국이에요.
어.
아, 고구는 내 돈도 안다고.
공룡이가?
아이고는
눈 좋아한다고? 아, 공룡이가 눈을 좋아한대요.
어.
현아, 고구마 먹어볼까요? 아, 현이, 아, 공룡이가 눈을 좋아해. 아하.
그걸 몰랐네.
자, 고구마 다 됐나요? 꺼내봐 주세요. 네, 저희가 호일을 싸가지고 다 익었죠, 수남아.
응.
응. 어, 먹어, 향연이도.
다 한 건가?